왼쪽으로는 프랑스, 오른쪽에는 독일, 두 강대국 사이에 위치해 있으면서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은 나라인 Netherlands, 벨기에, 룩셈부르크는 세 나라의 앞글자를 따서 베네룩스 삼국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세 나라들과 좌우에 위치한 프랑스와 독일을 더해서 유럽 코스 여행을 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프랑스의 파리, 룩셈부르크의 뤽상부르, 벨기에의 브뤼셀과 앤트워프, Netherlands의 암스테르담, 독일의 뒤셀도르프와 쾰른을 여행지로 선택하면 이동하기 좋은 여행 코스를 하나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한국의 도시들을 포함해서 세계의 도시들에서도 도시마다 쌓인 조형물들을 종종 볼 수 있죠. 그러한 사인들 중에서 기호적 직관성으로 인해 가장 인기가 좋은 사인은 Netherlands 암스테르담의 뮈세움플레인에서 볼 수 있었던 I Amsterdam 조형물이었는데요. 지자체와의 갈등 문제로 인해 이곳의 조형물은 현재 철거가 된 상태랍니다. 하지만 스키폴 공항이나 중앙역에도 I Amsterdam 조형물이 있으니까요. 암스테르담을 여행하실 때 이 멋진 사인 앞에서 사진을 남기고 싶은 여행자분들은 공항이나 중앙역에서 이 조형물을 찾아서 좋은 추억을 사진으로 남겨보세요. 뤽상부르는 도시 자체도 작고 숙박업소의 절대적인 수도 부족한 데다가 숙박요금 또한 매우 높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뤽상부르를 당일치기 여행 정도로 들리는 거라면 상관없지만 뤽상부르에서 체류하면서 좀 더 오래 시간을 보내려는 분들은 숙박비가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요. 뤽상부르에서 기차로 한 시간 정도면 이동 가능하면서 숙박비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프랑스 외곽 도시인 메츠에 숙소를 정해보세요. 여행 비용 절감과 더불어 프랑스 외곽 도시 경험도 할 수 있어서 나름 뤽상부르를 좀 더 오래 여행하기에 좋은 방법 중 하나랍니다.